징동. 아니, 이것은 연말파티 초대장? Holy moly fucking moly. 입술 먹방 계정인데 얼굴이 없어도 파티 갈 수 있나봐요.
왜요, 왜요, 왜요?
아는 사람 아무도 없어가지고 조금 많이, 아니 조금 아니 걱정되더라고요. 진짜 나 어떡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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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다짐했습니다. 친구 사귀기 대작전. 과연?
와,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? 저도 모르게 손을 떨구더라고요. 개쫄려 진짜.
살려주세요.
갈팡질팡 하다가 맨 뒤에 서 있었어요.
사람은 많고 나는 혼자고 미치겠고 미치겠고 고민하다가 배라도 채워야겠다 싶어가지고 밥 먹으러 갔어요.
야미 우히.
맛깔난 걸로 고르고 있는데 아차 싶더라고요. 밥을 받고 어디에 앉을 거냐고. 이거 참 거시기 똥줄 타는 바이브.
와타시 목표가 무엇이냐? 으이?
친구 사귀는 거 아닙니까? 역시 한국은 밥심입니다. 밥 먹으면서 친구 사귀었당. 홀리 쉣! 할렐루야! 친구 생겼다고 밥 먹으면서 리듬 타는 내 자신아 멋없다. 크크크크. 사실 이런 거 놓으면 밥이 코로 넘어갈 줄 알았는데 잘만 넘어가더라고요. 야무지게 두 접시 클리어. 아주 그냥 냠히.
서로 누군지 몰라서 틱톡에다가 닉네임 검색하면서 아, 이분이시구나 했어요. 최고로 강력한 어색한 사이.
야무지게 먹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를 부르더라고요.
누군가가
나를? 에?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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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제 닉네임 카드를 보여줬습니다. 저를 아시나요? 어떻게 알지? 틱톡에서 봤다고 잘 만든다고 칭찬해줬어요.
젤리
감사합니다.
머스.
크크크크크. 칭찬에 부끄러워서 어쩔 줄 몰라방쓰임. 웃다가 체할 뻔했어요.
자, 파워 이들의 잔치 이제 시작이더라고요. 레크레이션 스타트. 후.
저 미국 드라마 애프터 파티 그런 거 들어와 있는 줄 알았어요.
진짜 개한테 열정이 정말로 대단히요.
진짜 개쩔어. 틱토커분들 실제로 봐서
기냥기냥 신기하더라고요. 틱톡에 들어온 줄 친구 먹고 반말까지 튼 거면 베프된 거 맞죠? 사진도 찍었단께. 대슈슈들과 친구 먹었어요. 친구 사귀기 대성공공. 야호. 번호도 땄습니다. 미쳤죠? 전화 목록에 엄마 아빠 언니만 있는 거 모른 척 해주십시오. 슬슬 파티가 끝나고 있었어요. 4시간 동안 잘 느꼈다. 저도 파티를 즐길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많은 크리에이터분들이 계시다니 저는 살아남기 글렀습니다. 어떡하죠? 코딱지만한 저에게 이런 파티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년에 또 올 수 있게 간발해 할게요. 아소소서. 이것은 데스티니일까? 친구 먹었는데 집 가는 길까지 비슷했다. 미친 것 같다. 이것은 운명이다. 진짜 다음에 꼭 만나기로 했어요. 새로운 친구 짜릿템. 크크크크크크크. 집에 오고 완전 뻗었어요. 진짜 큰 외출이었다.
갑자기 몸살기가 있어가지고
사람 좀 만나고 왔다고 몸살 걸렸습니다.
목에다가 스카프 메고 자야 될 것 같아요.
이 거지 같은 체력 어떡하죠? 정말.
제가 생각해도 웃기더라고요. 너 뭐 했다고 몸살 걸리냐? 인생 처음으로 큰 파티 가서 몸이 놀랐나봐요. 그지 같은 몸뚱아리네요. 영차 가운 둘러주고 따뜻하게 입어줄게요. 그냥 있어도 몸이 춥거든요. 박진영처럼 립밤 좀 발라볼게요. 시원해 시원해.
시원해 시원해.
이렇게 발라야지 찐이거든요. 비벼 비벼. 무인양품 립밤인데 이거 진짜 파스 바르는 것처럼 시원해요.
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완전 온몸에 멍든 것 같아요.
요거 개추천. 이번 독감 심각하던데 다들 조심하세요 정말. 자러 가겠습니다. 딸깍. 아침에 일어나니까 팅팅 부었더라고요. 몰골 OMG임. 어젯밤 파티가 꿈은 아니었겠지? 다시 현실로 돌아왔습니다. 험념념념념념. 도파민 풀충전 했으니 한동안 디톡스 해야겠어요.
아, 진짜 미친 것 같아. 코랑 목이랑 여기가 다 막혔어.
아빠도 아파서 같이 병원 왔어요. 전염성이 굉장하다. 온 가족이 다 감기 걸렸다. 다들 조심하십시오.